박수홍의 형수는 고 있으며 집 한 채를 팔기로 했다. 제 남편이 감옥에 갈 일이 없을 것이다. 박수홍의 최근 발언은 전국 놀라는 이유? 속보에 따르면 박수홍의 형수는 집 한 채를 판매하고 있으며 남편을 위해 최고 변호사를 찾고 있는 중이라고 한다. 박수홍 씨의 친형이 동생의 출연료 등을 횡령한 혐의로 십삼 일 구속됐으며 현재 근황이 별로 안 좋은 것으로 보인다. 김유미 서울서주지법 영장전담판사는 영장전담판사는 이날 박모 씨에 대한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을 진행한 뒤 증거인멸과 도망의 염려가 있다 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 박수홍의 형수는 남편을 구하기 위해 집을 한 채를 팔기로 했으며 대한민국의 최고 변호사를 찾고 있는 중이다. 박수홍의 형수는 언론에게 제 남편이 감옥에 갈 일이 없을 것이다 라고 말해 사람의 의심을 자아냈다. 한편 박수홍이 최신에는 친형의 사안에 대한 목소리를 냈다. 박수홍은 제 친형을 경찰의 조사를 받아야 되고 잘못이 있다면 저에게 사과해야 될 것이다 라고 목소리를 냈다. 박수홍이 아직 양보할 생각이 없는 것으로 보인다. 박수홍 친형과 형수의 협력 태도가 아직 없기 때문에 박수홍도 그렇게 양보하지 않을 것 같다. 한편 형수도 박수홍 통장서 팔백만 원 매일 인출, 왜? 십사 일 에스비에스에 따르면 검찰은 A씨 횡령 의혹과 관련 B씨의 공범 여부를 조사하는 데 주력할 방침이다. B씨는 남편과 함께 박수홍의 소속사인 메디아붐 엔터테인먼트, 이하 메디아붐과 라엘 등을 함께 운영했다. B씨는 남편이 법인에서 나온 자금으로 아파트와 상가를 매입하는 데 개입한 것은 물론 박수홍의 통장에서 매일 팔백만 원씩 찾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 같은 B씨의 현금 인출 증거는 박수홍과의 소송 과정에서 드러났다. 왜 팔백만 원이었을까? 일각에선 고액현금 거래보고제도 씨티알을 회피하려 한 것 아니었냐는 의혹이 제기됐다. 씨티알은 일 일 동안 금융기관에서 천만 원 이상 현금을 옮길 시 거래 정보를 보고해야 하는 제도다. 한편 A씨에 대해 서울서주지법 김유미 영장전담판사는 십삼 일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영장실질심사를 진행한 뒤 증거인멸과 도망 우려가 있다 며 구속영장을 발부했다. A씨는 동생 박수홍이 천구백구십일 년 데뷔했을 때부터 약 삼십 년간 박수홍의 출연료와 매니지먼트 법인 자금 등 약 백십육억 원을 횡령한 혐의, 특정 경제범죄가중처벌법상 횡령을 받고 있다.
그러나 검찰은 구속영장에 이십일억 원을 횡령했다고 적시했다. 검찰의 산출액은 A씨가 박수홍 씨를 위해 지출한 것이라고 주장한 금액을 제외하고 비교적 명확히 횡령한 것으로 보이는 금액대다. 박수홍 씨는 친형 부부를 상대로 A씨가 설립한 매니지먼트 법인에서 나온 수익을 분배하지 않고 법인 자금을 사적으로 유용 횡령했다면서 지난해 사월 수사기관에 고소했다. 한편 박 씨는 형사고소와는 별개로 지난해 유월 민사소송도 제기했다. 박수홍 측은 A씨 부부가 약 삼십 년간 팔십육억 원 규모를 빼돌렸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이후 A씨 부부가 박 씨의 개인 통장에서도 돈을 무단 찾은 정황이 추가로 포착되면서 규모가 백십육억 원으로 늘어났다. 새로운 정보 나오면 바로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